휴가 가기 전 마지막 출고하는 영상입니다. 7월 말 재고가 귀했던 베이지 시트 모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출고 브이로그입니다. 오늘 GLC 쿠페 출고할 겁니다. 그래서 브이로그 담아볼 거고요. 차량도 열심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handover 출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이런 커튼을 활용한 퍼포먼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숨겨져 있는 그런 이제 연출을 할 수가 있고, 출고하는 이제 고객분의 차량이 더 돋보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여건이 된다면 이런 시간을 좀 잘 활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호판 가리는 거를 또 고객분께서 선물해 주셔가지고 감사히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쁘네요.
근데 덕분에 이제 이름은 못 바꿀 것 같아. <laughs> 한번 바꾸려고 그랬는데. 주말 아침 일찍이라서 고객분께서 좀 여유롭게 차량 설명도 받고 차량을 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등록, 그리고 뭐 블랙박스 설치, 그리고 서비스로 해드리는 작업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잘 되어 있고 마지막 체크를 마쳤습니다. 고객분께서 오시면 차량 설명도 해드리고 핸드폰 연동, 그리고 벤츠미 어플 연동까지 이렇게 이제 출고가 이루어지는데, 보통 빨리 해도 1시간 정도 그렇게 소요가 됩니다. 열심히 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브이로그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쌈에 식초를 만들어.
식초를 갖다가.
뭐야?
아, 진짜?
끄고 다시 하는 거야.
이걸 꺼?
아니, 이거 누르면 꺼져.
아, 꺼.
오랜만에 휴가라서 마음 편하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주말마다 본가에 조카들이 놀러 옵니다. 가끔 조카들 만나서 대화를 하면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구나 새삼 느낍니다.
잘 나와? 삼촌 잘 나와?
네, 좀 아래로 해야지 나와요.
아, <laughs> 잘 찍네, 세영이가. 어?
좋긴 한데 할아버지 뭔가 웃겨요.
어.
자장가 불려줘서 싫다고 했더니 갑자기 누우라고 하면서 <laughs> 자장가를 불러줬어요.
어. 어.
<laughs>
<laughs> 자장가, 할아버지가 자장가 불러주셨어?
네.
닭 보러 갈까?
네.
그래?
이거 다 풀어놔서 안 된대요.
닭 엄청 많아. 보여?
네. 네.
봐봐. 근데 집에 많이 들어갔다, 닭들이. 아까 낮에는 더 많았는데.
엄마가. 아빠, 그거 내 거야, 버리지.
제주도에 가는 날 비가 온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날씨가 아주 화창했습니다.
일단 처음이니까 좀 불안합니다.
75,000km 탔어.
많이 탄 건가?
이것도 찍어놔야 된다고 했잖아.
왠지 그냥 타라고 할 것 같아요.
그치, 그냥 타라고 하시겠지.
근데 살균 소독 티슈였어.
잘했어.
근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75,000km 탄 GLB인데 차 좋다. 엔진 필링이 좋아. 이게 시야도 좋고 이게 시트 포지션이 좋거든.
그럼 저 사주세요.
사륜에 전륜 기반, 가솔린, 편하게 타는 차 필요하다 그러면 이런 게 나아. 그리고 막 뒤에 공간도 엄청 넓고 그렇거든.
공간이 넓네.
일단 운전하기 편하니까. 오픈카 딱, 미니 오픈카 딱, 제주도에서
지금 좀 덥지 않나요?
정수리 타는 거지.
바로 반응이 있나요?
아니 이제 원래 벤츠는 브레이크가 팍 잡혀야 되거든?
음.
브레이크 엄청 좋잖아. 근데 얘는 안 잡혀. 꾹 눌러야 잡혀. 어제 강민경 유튜브 정독하고 왔으니까 오늘 그것 좀 따라서 맛집 좀 투어하자고. 와, 하늘 봐. 근데 좀 습해 확실히. 여기 이름 뭐라고? 제주 여기 동복. 독채? 나오면 이게 이름이고, 여기 나오면 이렇게 마당이 있습니다. 제주도 가정집 같은 느낌. 꽃들도. 그리고 이제 오늘 렌트해 온 렌트카. 나무 멋있다.
아, 이렇게 예쁘네. 번호를 남겨달라. 네.
오케이. 여행 전에 강민경 유튜브를 본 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럼 계속 온다.
그냥 회센터인데 바로 바닷가. 느낌 좋아.
좋은 곳에서 맛있는 회도 먹고 이제 바닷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좀 보내볼까 합니다.
얘 장점은 시트 포지션이 좋아. 그리고 타고 내리기가 엄청 편해. 여기가 짧아. 그러니까 이제 시트에 앉을 때 여기가 여기까지 바짝 가가지고 앉을 수 있으니까 좀 부담이 덜 돼. 허리나 이런 거에. 애들도 타고 내리기 편하고 여기 시트하고 공간이 짧다는 거. 엄청 넓지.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뒷좌석 공간 나와주는 거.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트렁크 공간도 있고 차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사이즈도 아닌데 근데 실내 공간은 많이 넓단 말이야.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되는 거지. 타고 내리기 편하고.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그냥 이럴 때 렌트해서 며칠 타보는 거지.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운전해주세요. 밥 먹으러 갑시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ee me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진짜 시원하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여기 찍어줘. 여기만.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비행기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비가 점점 많이 오는 것 같아.
갑시다.